자기야, 혹시 내 이름으로 바네사는 어때?
왔어? 글쎄, 나쁘진 않은데 썩 좋지만은 않아. 그래도 네 맘에 들면 나도 정말 좋아. <laughs>
아, 나도 알아.
좋은 이름 생각날 거야. 지금 제일 슬픈 게 뭐냐면 작별 인사도 제대로 못했다는 거야. 차라리 내 감정을 다 막아버리고 할 일만 하고 싶어. 나 지금 상태가 너무...
찰리, 감정은 중요한 거야. 느껴도 괜찮아. 아니면 내가 호텔 일 좀 더 할까? 너 괜찮아질 때까지.
정말? <laughs> 정말, 정말 고마워. 그래, 호텔은 당분간 좀 맡아줘.
아, 배지라는 이름은 어때? 완전 세고 터프해 보이지 않아? 그치?
음, 아...
아, <laughs> 그래. 계속 생각해 볼게.
<laughs> 그래.